11번째 시즌을 맞는 NH농협 V리그 이제 2014-2015 시즌의 문을 열기 직전입니다. 성균관대학교 감독 김상우 KBS 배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첫 번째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2014-2015 시즌 V리그의 막을 열었고 레오의 첫 번째 블락아웃 넘겼고 여우현, 권영민이 속공!
자, 네. 자, 현대캐피탈 리시브라든가
이강주가 받았고 에이속공 막혔습니다.
자, 잡아냈어요. 보시죠. 이것이 블로킹 범위 내에서 조금씩 양쪽으로 벌어.
현대캐피탈에서 이적을 했던 이선규의 이 속공을 윤동호가 잡아냈고요. 레오!
아, 네.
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선규의 서브였습니다. 권영민, 문성민!
좋아요.
문성민의 타점.
시작을 한 거죠.
아하.
미리 너무 빨리 복귀를 했었기 때문에 완벽한 상태가 아니었고요.
네.
그만큼 무리가 됐었는데 코보컵을 출전을 뭐 과감하게 이제 제한 최 감독이 말한 토탈 배구, 그만큼 이 두 선수를 양쪽으로 완전히 갈라놓는 거예요. 문성민과 아가메즈를.
문성민의 포인트.
네.
이 문성민과 아가메즈를 갈라놓는 것이 언뜻 상식적으로는 참 이해가 되진 않긴 하는데.
그러니까 공격에 대한 점유율을요, 두 선수를 많이 나눠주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렇군요. 아가메즈가 후위. 강한 서브를 구사한 아가메즈.
하하, 네.
에이스입니다. 이강주를 겨냥한 아가메즈의 서브.
놓는 토스가요, 아주 완벽했어요.
네.
본인의 최대한 타점을 잡을 수 있고 중심을 싣습니다. 오늘.
자, 2점 차.
박주영의 서브 에이스입니다.
어우.
자, 지금 이강주 선수를 바로 곽동혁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자, 지금 여기 화면으로 볼 때도 서브가 급격하게 떨어.
네, 다시 한번 박주영의 서브. 이번엔 고준영, 유광 뒤로 백토스 박철우.
자, 범실. 네.
아하, 금발 맞습니다.
자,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8대7 상황에서 삼성화재가 테크니컬 타임아웃 가져간 이후에
따붙지 않으면 어려운 상황인데요. 1세트.
그렇죠.
자, 곽동혁, 유광우 올렸습니다. 백어택 막혔습니다.
최민호.
최민호의 블로킹 포인트.
자,
유광우 올렸습니다. 백어.
삼성화재의 공격을 또 최민호 선수가 지난 시즌에 11개를 잡아냈거든요. 이것도 역시 팀 내 최고예요.
네, 강한 서브 박주영이 받았고요.
자, 네.
속공. 자, 지금은 윤봉우가 성공시키긴 했습니다만, 자, 세트 포인트.
야.
황동일 리단 패스 페인팅, 여우현 flying dig 이어서 문성민 다시 넘어왔습니다. 여우현, 권영민, 백토스, 백어택, 아가메즈 1세트를 잡아내는 천안.
자.